생생함. 근데 딱 십 개월쯤 지났을 때 우리 둘 다 올해 우수사원 후보로 올라갔는데 그때부터 슬슬 이상한 분위기가 감지됨. 팀장님이 회의 끝나고 둘만 남겨두고 라고 직구를 던짐.
혹시 너희 둘 사이에 뭐 있니?
그 순간 서로 얼굴 빨개지면서 부정했는데 팀장님은 웃으면서
난 뭐 상관없는데 인사팀에선 이런 거 알면 복잡해질 수 있으니 조심해.
라고 충고만 해주심. 결정적으로 들킨 건 회사 워크숍 때였음. 다 같이 제주도 가서 단체 숙소에 묵었는데 밤에 몰래 만나려다 경영지원팀 차장님한테 복도에서 손잡고 걸어가는 걸 딱 걸림. 다음날 아침 팀장님에게 불려가서 압박에 결국 인정함.
저 솔직히 말해봐.
예상과 달리 팀장님은
드디어 인정하네. 사실 사내 도박에서 내가 너희 사귄다는데 거금 걸었거든.
하시며 웃으심. 알고 보니 회사 전체가 우리 연애 시작 시점을 두고 내기까지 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그 사건 이후 공개 커플이 됐고 부서 이동도 했음. 덕분에 주변 시선 걱정 없이 같이 점심도 먹고 회식 때 옆자리에 앉아 찍은 사진은 우리 결혼식 영상에도 나왔음. 작년에 결혼하고 지금은 똑같은 회사에서 서로 다른 부서에서 일하는 부부가 됨. 가끔 사내 커플이 된 후배들이 조언 구하러 오면
너무 오래 숨기지 마. 다들 이미 알고 있더라고.
라고 말해줌. 너희도 사내 연애 하게 되면 너무 비밀에 집착하지 마라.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.